많이 힘드시죠?
네, 많이 힘듭니다.
많이 힘드시죠?
예, 내일도 마지막 단계 남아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단계가 있어요.
예.
남자 소방관들만 하는 게 좀 의문이 들었었거든요. 여자들도 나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여자들은 이런 종목이 없는 거지, 나도 나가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여기 오면서 제가 뭐 지금 경쟁하러 온 것도 아니고 해갖고 자기 만족이기도 하고 누구 하나 뭐 제가 하다가 포기를 한다고 뭐 욕하거나 이럴 것도 아닌데, 어쨌든 응원해주시는 분들 너무 많고 또 와서 봐주시는 분들도 많고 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저 스스로도 창피한 모습 보이고 싶지가 않았어요. 어, 현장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겠지만 나이 들고 하면 이제 체력적으로 힘들고 하면은 그때는 다른 업무도 생각을 해보겠지만 지금 일단 젊을 때는 그런 어느 현장에 가더라도 대처가 가능한 그런 만능 소방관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. 내가 왜 소방관이 되고 싶은지 그 원초적인 그 마음을 잃지 말고 끝까지 소방관이 되더라도 그때가 이제 시작이니까, 끝이 아니라서 그때가 시작이니까 계속 꾸준히 스스로 발전하고 계속 갈고 닦아가지고 진짜 겉으로만 봤을 때 주황색 옷 입은 소방관 이게 아니라 그냥 어느 상황에서도 국민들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소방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국민들이 믿어주시는 만큼 그 신뢰를 깨뜨리지 않는 멋진 소방관이 되겠습니다. 대한민국 소방 화이팅!
별처럼 빛나는 너의 두 눈, 그 안에 세상을 담아봐. 쉽지는 않겠지, 나도 알아. 미친 듯이 가슴이 뛰잖아. You can be the starlight. 꿈꿔온 세상이.